챙겨보는 실버TV 닥터 챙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그 사회복지 역사 마지막 강의입니다. 앞선 두 강의에서 서양의 사회복지 역사를 살펴봤죠. 오늘은 우리나라의 사회복지 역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사회복지를 처음 공부했던 그 1990년대 정도에는 우리나라 사회복지를 크게 뭐 공부할 뭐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공부를 안 한 건지 뭐 어떻게 된지 모르겠는데 기억이 별로 없어요. 열심히 뭐 이렇게 공부했던 기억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들어서는 우리나라도 사실은 이제 사회복지가 어느 정도 보편화되고 좀 어느 정도 결과물들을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사회복지 역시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어떤 중요한 사회의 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복지 역사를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제가 보니까 참 예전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많이 사회복지 수준이 높아졌다는 걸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사회사업이라는 것, 사회사업이라는 단어, 사회복지라는 개념, 사회사업이라는 예전 단어가 맨 처음에 등장한 것은 1921년 조선총독부의 공식 기록으로부터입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사회복지는 한국전쟁 이후 외국의 원조가 시작되면서부터죠. 이때 사실은 이 해외 원조에 의존하는 이러한 우리나라의 사회복지, 일방적인 그냥 이 도움, 뭐 이런 좀 비전문적이지 않고 뭐 그냥 자선적이고 구호적이고 사후 대책적이고 이런 영세적이고 뭐 이러한 문제들은 그냥 그대로 우리나라 사회복지를 이렇게 정의하는 그러한 성격에 그냥 녹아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가 공부하던 그 시기에 사회복지가 보편적인 사회적인 인식을 받지 못할 때 어디 가서 사회복지 공부한다고 하면 뭐 고아원, 양로원 해서 뭐 할 거냐 뭐 이런 식의 반응들을 대부분 주위 분들이 보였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그러니까 그 원인이 바로 우리나라의 사회복지는 전후 우리 국가를 새로 재건하는 과정에서 외국으로부터의 그 원조에 의존했던 그러한 우리의 태도로부터 비롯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회복지 측면으로 보면 한국전쟁은 아주 좀 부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한국전쟁 이후에 그 박정희 정권 시기를 먼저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뭐 그 시기적으로, 역사 시기적으로 보면 제3공화국에서 제5공화국 전까지입니다. 이 시기는 60년대, 70년대인데, 입법은 이루어지죠. 하지만 그게 그 정통성을 없었던 박정희 정권이 국민들을 회유하는 그러한 뭐 방법 중에 하나로 사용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실질적이지 못한 입법만 이루어졌던 시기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국가에 돈이 없었잖아요. 그때 당시. 우리나라 60년대, 70년대는 정말 세계적으로 가난한 국가들 같습니다. 하지만 또 아이러니한 것은 그 시기에 뭐 공무원연금이라든지 군인연금을 비롯한 그들을 위한 사회보장제도는 또 잘 디자인됐어요. 설계되고. 그래서 최근에 들어선 그에 대한 그 형평성, 다른 그 보장 제도와의 형평성 문제로 비난을 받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이제 시기적으로 좀 그걸 좀 수정을 해야 될 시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게 지금 이 상태를 계속 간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처음에 공무원 연금이라든지 군인연금이 정치적인 의도에 의해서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부분은 지금 좀 고쳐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70년대에 들어서 급격히 우리나라가 농업 기반 사회에서 국가에서 산업화되고 도시화되다 보니까 당연히 사회 문제도 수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회복지에 대한 욕구가 점점 이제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1970년대, 80년대 넘어오면서 이제 그 전두환 정권이 되면서 우리나라를 이제 지배하게 되면서 사회복지를 하고자 했으나 뭐 그런 움직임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전두환 그 정부 역시 정통성이 없기는 마찬가지 아니었겠습니까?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뭐 국민들을 일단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는 방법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마침 70년대에 서양의 사회복지 역사를 말씀드리면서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70년대에 유독 재정이 전 세계적으로 힘들었습니다. 오일 쇼크로 인해서. 그래서 자연스럽게 80년대에는 신자유주의가 전 세계를 뒤덮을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그 영향을 받아서 우리나라도 한국의 한국형 복지 모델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그런 방향을 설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 후로 그 노태우 정부, 김영삼 정부를 거치면서 실질적이고 체계화된 보다 그 실행에 기반을 둔 입법이 이루어집니다. 노태우 정부 때는 그 소득이나 의료 보장이 좀 더 확대되고요. 이때 우리나라가 올림픽을 했죠. 서울올림픽 1988년도에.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그 어떤 그 인식의 전환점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장애인 복지가 좀 관심을 훨씬 이전에 비해서 많이 받게 되고, 또 사회복지관을 전국적으로 확대를 하면서 사회복지 전문요원도 확충을 합니다. 또 이때 동시에 영유아 보육사업도 상당 부분 확대를 하게 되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정부였던 김영삼 정부는 사회보험 부분의 변화가 특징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지금 존재하는 사회보험 분야를 굉장히 강화를 했죠. 그래서 국민연금 제도를 확대하고 또 고용보험 제도라든지 전국민 의료보험 등 4대 보험 체계를 김영삼 정부 때 거의 완성을 했습니다. 2000년대에 접어들어서 김대중 정부가 등장을 합니다. 동시에 또 이 IMF 이후에 국가를 또 이렇게 원상 정상화하기 위한 노력도 이루어지고 그 IMF 여파로 국가 재정도 힘들었던 그런 시기입니다. 저 역시 개인적으로 이 시기에 제가 유학을 해서 제가 IMF 딱 터지던 해에 유학 갔거든요. 97년 8월에 딱 갔는데 그게 10월인가 11월에 IMF 터졌죠. 세 달, 두 달 정도 있다가. 그래서 참 저야 뭐 유학을 하는 입장이었으니까 그렇지만 부모님이 고생을 너무너무 하셨어요. 뭐 어떻게 IMF 터질 줄 알았으면 안 갔을 건데 진짜 그게 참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참. 그래서 이때는 우리나라가 IMF 이후라서 이전에 없었던 그런 사회적 문제들을 상당히 많이 경험하게 되죠. 대량 실업이고, 뭐 가족이 해체되고, 상당수의 노숙인 문제가 발생하는 등 이전에 없었던 그런 사회적 문제가 등장합니다. 이때 대두되고 이때 정부에서 내세운 것이 생산적 복지입니다. 그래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을 실시를 하면서 장기 실업자와 이 대량 빈곤을 타개하고자 수급 자격에서 노동능력 여부를 삭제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노동능력이 있다면 그런 어떤 정부의 공공서비스를 받지 못하게 했던 반면에 이전에는 2000년대 접어들고 IMF를 지나면서 노동능력이 있더라도 이런 어떤 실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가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노동능력 여부를 삭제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소득층에 대한 국가적 책임을 더욱 더 강화하고 또 전국민 국민연금 시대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어떻게 보면 사회복지 이념의 구체화, 실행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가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이렇게 막 쫙 확장이 돼, 팽창되는데 IMF 이후다 보니까 당연히 복지비 지출에 대해서 상당한 비판이 있었고 경제에 더 투입을 해야 한다라는, 그리고 그 효율성에 대한 비판이 이루어졌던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뒤에 등장한 2003년 노무현 정부는 참여정부라고 우리가 하죠. 그래서 이 사회복지 역시 참여복지라는 새로운 개념으로 등장합니다. 저출산 고령화 기본법이 처음으로 제정이 되고요. 저소득층 위주에서 이때부터 전국민 대상의 복지 이념으로 보편적 복지가 대두됩니다. 그 국가 책임을 강화하고요. 그걸 동시에 사회복지 서비스 이용하는 이용자의 권리도 강화합니다. 사회복지 만드는 과정에서도 이용자들의 의견이 반영이 되는 그런 시대가 시작된 것이죠. 이 복지를 통한 경제성장과 그 경제성장을 통해서 복지를 증진한다는 이 복지 선순환을 강조하는 아주 진보적인 정부였죠.
그 후 2007년에 이명박 정부, 2013년 박근혜 정부가 이렇게 또 다소는 보수적으로 사회복지를 운영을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예산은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명박 정부에서는 능동적 복지를 강조를 했습니다. 특히 전달체계에 상당한 관심을 갖고 이 참여정부의 그 전 정부였던 참여정부의 기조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부에서는 여러분 다 알다시피 국민 행복 시대를 강조하면서 사회복지라는 그 큰 흐름을 잘 이어가는 그러한 정부의 역할을 해 주었습니다. 그 뒤에 이제 그 현재 문재인 정부에 들어서 사회복지를 상당히 강화하고 있죠. 이 문재인 정부의 사회복지는 이 문재인 정부가 다 이렇게 마무리된 후에 그때 평가를 하기로 하고, 오늘 그 한국의 사회복지 역사는 박근혜 정부까지 이렇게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여러분 우리나라의 사회복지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서구가 300년, 400년 넘게 걸렸던 것을 우리는 50년, 60년 만에 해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또 앞으로도 훨씬 더 긍정적인 신호들을 많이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이 사실은 그 복지국가라고 누가 이렇게 흔하게 평가할 수 없지만 조만간 우리나라도 사회복지가 굉장히 탄탄한, 국민이 행복한 그러한 복지국가, 복지사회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다음번 영상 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